슬슬 끝내야지. 올 테면 와봐. 나한테는 안 되겠지만.
출동 완료. 각오해라! 항복하지 그래? 성장 권한으로 명령한다. 최대 출력으로 공격하라!
지킬 것이 있는 한 지지 않아. 눈치차렸을 때는 이미 끝나 있을 거야.
위험해요. 비켜주세요. 문은 열리지 않아요. 당신은
발끝도 못 따라올 텐데. 기어오르지 마. 눈에는 내 모습, 입에 내 이름을.
지켜내는 것이 제 일이죠.
빛의 이름으로.
몸 좀 풀어볼까? 뭐해? 시작해야지.
모두의 힘이 나와 함께해.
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. 자,
제가 늦지 않게 왔군요. 지키는 자의 힘을 무시한 대가입니다.
찬란한 빛이여. 다 도전하는 거야?
슬슬 끝내야지.
우리에게 아직 희망은 있어.
물러서지 않을 거예요.
겁내지 마세요. 데스티나의 가호!
차이를 보여줄게.
제법인가? 발끝도 못 따라올 텐데. 꽤 하는걸?
지원할게.
새로운 시련이군요.
몸 좀 풀어볼까?
재미있는 거 보여줄까? 어때?
슬슬 끝내야지.
기어오르지 마. 아, 이게 전부는 아니지. 날 좀 더 재밌게 해봐.
뭐해? 시작해야지. 어때?
제법인가?
나 잘했지?